근데 이번에는 그 열두 가지 띠 중에서 용띠 분들에 대한 이야기, 그 천성이나 성품, 운명에 대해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용띠는 일단 기가 강하고요. 남녀 모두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지기 싫어하는 성질이 있고요. 그다음에 의외로 소심한 면도 있으세요. 근데 이제 뭐 그, 그렇다고 해서 뭐 어디 숨어가지고 째째하게 뭐 어떤 이중성을 가지고 있거나 이렇지는 않고, 그 예리한 감정을 갖고 있어서 어떤 일도 아주 열심히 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감정이 또 폭발하면 시비를 가리지 않아요. 어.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는 호방한 면도 보이기도 하는데, 이분들의 단점을 보면은 추진력이 굉장히 강한 면, 반면에 용두사미로 끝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이분들은 허영심이 또 많으세요. 많아서 신분에 맞지 않게 돈을 쓴다거나 허세를 부리는 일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쉽게 얘기하면은 왜 우리가 고삐 풀린 망아지라고 표현을 하듯이 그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자유분방하게 그냥 날뛰고 싶어하고 이러는 면도 있고, 그 다음에 감정이 식어버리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 아주 중요한 일이라도 중도에 좌절하게 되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용띠에 해당, 용띠에 대해 이제 해당하는 직업들 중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그 직업이 어, 일 순위가 정치가예요.
네.
정치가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저는 그 정도까지만.
네. 용띠 분들에 대한 말씀도 감사드립니다.
네.
네.